남자친구 게임한다고 하면 게임하게 그냥 냅둬. 연락이 안 되면 연락이 올 때까지 냅둬. 넌 그냥 네 시간을 보내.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말하면 네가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그 남자친구는 너보다 게임이 더 좋다. 아니 붙잡았는데 사 일 동안 죽어라 게임만 했으면, 아니 그냥 글래사 그거 왜 잡냐? 그거 왜 잡냐 글래사 그거를? 어? 근데 게임 안 할 때는 엄청 좋은데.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 우리 글래시가 여러분,
남자친구랑 게임 때문에 다투고 헤어졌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붙잡아서 다시 만났대. 근데 다시 만난 이후부터 남자친구 행동이 너무 달라진 거야. 그리고 사 일 연속 연장 게임만 했대. 그래서 내가 글래시한테 그랬어. 아니 그런 사람을 왜 만나냐. 너보다 게임이 우선인 사람인데 뭐 하루에 몇 시간 하는 것까지 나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막 사 일 동안 게임하고 나는 안중에도 없고 카톡도 막 읽씹하고 이러는 나를 그냥 게임만도 못한 취급하는 사람을 왜 만나냐고.
내가 진짜 너무 그게 이해가 안 가. 왜 그런 취급을 받으면서 그 만남을 이어가냐고. 글래사 너도 엄청 소중한 사람인데. 근데 나는 여기에서 글래시가 하는 말에 진짜 혀를 내둘렀다. 근데 게임 안 할 때는 진짜 엄청 좋은데. 야 글래사, 데이트 폭력 기사나고 어? 이런 커플들 보잖아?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아니 그 사람이 술만 취하면 그래요. 술 안 먹으면 괜찮은데. 그렇게 말한다니까? 어? 남자친구가 자꾸만 밖에 나가서 외도를 해서 너무 힘들어요. 자꾸 다른 여자들 만나고 다니고 술 먹고 다니고 자고 다니고 바람을 너무 펴서 너무 힘들어요. 근데 바람만 안 필 때는 진짜 너무 좋은데. 랑 똑같다니깐요 지금? 아유 진짜로. 주변 애들 나 진짜 여럿 봤어. 어? 막 두드려 맞아. 두드려 맞는데 술 안 먹고 정신 멀쩡할 때는 안 때려서 괜찮대. 술 안 취했을 땐 다 좋대. 아 그게 말이냐고요. 진짜 제 주변에서도 다 말리는데 남들도 다 하는데 왜 글래시 너만 몰라? 아니 지금 글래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진짜로 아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한 번이라도 드셨으면 그건 아닌 거예요. 왜 아닌 거를 본인이 감지를 하고 느끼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왜 안 보려고 하고 모른 척 하는 거야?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아 진짜로. 그거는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그 사람보다 덜 사랑하는 거야. 이 정도면 백날 얘기해봐야 소용없겠는걸? 한번 그 길 그냥 가보세요 이러시는데, 아 나 진짜로 여러분 제가 고민 상담하면서요 저 답정너 천지거든요? 어차피 내가 말해도 듣지도 않아. 자기는 그냥 좋대. 그럼 나한테 얘기 왜 하냐고. 어? 언니가 누나가 암만 얘기해도 내 말을 귀뚱으로도 안 들어줄 거면서 왜 와서 얘기하는 거야? 내 방송 시간 뺏고 내가 뭐 상담비를 받아 뭐래. 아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지금 이렇게 진심을 다해가지고 들어주고 있는데 결국엔 답정너처럼? 근데 너무 좋아요. 어? 어쩌자고 어쩌자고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진짜 곤란해요. 앞으로 상담 오시는 분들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눈을 뜨고 사람들이 하는 말과 내가 하는 말을 받아들일 생각을 하고 오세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정말 부탁 좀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답정너로 나오시면 너무 곤란해요. 저도 사람인지라 힘들고 피곤하다고요. 지금 하루에 열댓 명씩 와가지고 고민 상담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주 아무도 내 말을 안 듣는데 내가 지금 무슨 그냥 맨땅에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냐고 내가 지금. 내가 그리고 더 답답한 건 뭔지 알아? 지금 좋아 죽겠고 막 미치겠지. 막 이놈이 진짜 안 될 놈인 거 알면서도 막 정리가 안 되고 돌아버리겠지? 조금 시간 지나봐. 와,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어우, 어우, 어우. 스스로 후회하게 된다고요. 진짜로. 지금은 와닿지가 않죠? 내가 다 겪어보고 하는 얘기야. 시간 조금만 지나봐. 와, 내가 그때 왜 그 언니 말 안 들었을까? 내가 그때 왜 그 말을 안 듣고 이 만남을 계속 유지해가지고 내 시간을, 내 젊음을, 내 청춘을 그런 놈한테 바쳤을까? 이런 생각 한다고요. 아, 나 갑자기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 지금. 아, 글래시 너 언니 말 안 듣고 걔 계속 만날 거면 그냥 만나! 만나봐. 그래서 네가 그 내 쌍의 게임보다도 더 못한 사람이라는 자존감이 바닥을 찍어야 정신을 똑 차리고, 그때 언니 말 안 듣고 연애 계속했는데요. 저 결국에 헤어졌어요. 잠깐 며칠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헤어지길 잘한 것 같아요. 너 이러면 진짜 너 언니 진짜 섭섭해. 아니 언니, 제가 같이 게임하자고 해서 그 게임을 같이 하는데 너무 안 즐거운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 그러니까 네가 다시 만난 김에 잘 만나보고 싶어서 같이 게임을 하자고 해서 그 게임을 같이 했는데 너는 그 시간이 즐겁지 않게 느껴졌다는 거지. 너는 이미 그 남자친구에게 상처를 받았어. 이 남자친구는 나보다도 게임이 먼저고 나는 뒷전이구나를 너는 이미 알고 있어. 근데 그냥 네 감정에 네 마음에 못 이겨가지고 이 사람에게 끌려가고 있다는 걸 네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함께 취미생활을 공유를 해도 즐겁지가 않은 거야. 너는 지금 이미. 근데 언니가 봤을 때는 너는 그 스트레스, 그 상처 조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네가 스스로 자각을 하고 이 관계를 정리를 하든 뭐라든 할 것 같아. 너가 계속 그렇게 끌려가잖아? 남자친구 입장에서도 너는 그렇게 매력 있는 대상으로 보이지 않을 거야. 너 남자친구 게임할 때 아, 자기는 왜 이렇게 게임만 해? 왜 나랑 데이트 안 해줘? 하면서 게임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만 있고 이런 거 남자친구 너 매력적으로 안 본다. 네가 걔가 너무 좋아서 계속 만나겠다고 하니까 언니가 널 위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가지고 솔루션을 얘기를 해주자면 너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래서 남자친구 게임한다고 하면 게임하게 그냥 냅둬. 연락이 안 되면 연락이 올 때까지 냅둬. 너 그냥 네 시간을 보내. 너가 친구들을 만나던 아니면 너의 새로운 취미생활을 갖던 뭘 하던 처음에는 물론 너무 신경 쓰이고 이래서 다른 거 하는 거에 집중도 안 되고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핸드폰만 계속 보게 되거든? 근데 너 거기서 안 벗어나잖아? 그럼 너의 관계 절대 개선 안 되고 너 스트레스 받는 이 상황 절대 개선 안 돼. 너 무조건 지가 억지로 다른 데 가가지고 시간을 보내더라도 남자친구하고 연락하는 거에 남자친구가 게임하는 거에 집착하지 마. 관심을 꺼버려 그냥. 뭔 말인지 이해가? 네가 지금 을의 입장에 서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이렇게 연락만 기다리고 있고 게임하지 말고 놀자고 하고, 남자친구는 근데 지금 이게 너무 하고 싶어. 네가 옆에서 근데 이거 못하게 하고 이러면 걔는 그냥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인 거야. 그게 너와의 관계에 당연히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지. 연락이 됐든 데이트가 됐든 너에게 던지는 말이 됐든 뭐가 됐든 그냥 너는 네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해 지금.
알겠어? 언니 말 진짜 진짜 새겨듣고 연락하지 마. 걔가 게임하고 있다고 하면 어 알겠어 자기야 게임하고 와 하고 냅둬버려. 그리고 넌 그냥 네 시간을 보내. 도저히 어디 가서 시간 보낼 게 없다. 그러면 넷플릭스라도 그냥 정주행해. 드라마라도 막 보고 영화라도 봐. 네가 네 삶에 집중해서 시간을 보내잖아? 그럼 이 남자의 갑자기 어느 순간 아차 싶은 타이밍이 온다고. 그러면 너한테 연락한다. 글래사. 거기에 연연하는 모습을 보이지 마. 아, 또 게임해? 이런 말 절대 하지 마. 너 그럼 그냥 피곤한 여자 되는 거야 또. 야, 우리 얼마 전에 게임 때문에 다투고 헤어졌는데 너 지금 나 게임하는 거 또 스트레스 줘? 방귀 낀 놈이 썩낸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그냥 관심 끄고 글래사 너 할 일을 해. 너의 취미생활을 만들고 거기에 너무 집중하지 마. 남자친구가 연락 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 때 되면 알아서 연락해. 알겠지? 진짜 힘들어도 제발 꾹 참고 언니가 말한 대로 해봐. 알겠지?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 어 얘 나한테 신경 안 쓰네 하고 연락도 잘 안 오고 지 할 것만 팽팽하고 oh yeah oh yeah 연락 안 한다. 만나자고 안 한다. 나 더 게임해야지. 그럼 그냥 게임이랑 연애하라고 해. 그때는. 그땐 답도 없는 거니까. 알겠어? 지금 언니가 말을 결론을 냈는데도 우리 글래시가 언니 붙잡아서 다시 만나고 나가지고 그 아이의 행동을 보고 언니 말대로 조금씩 게임보다 못한 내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글래시는 서로몬이 내려준 솔루션대로 내일부터 그렇게 행동합니다.
사십오 민규 제발 그만해.
끝! 이 얘기 그만! Stop it! Stop it! Stop it! 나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박서아TV.